여기로 온다. 엎드려. 앉아있지 말고 엎드려. 아, 좀 빨리 좀 오세요. 너무 느려. 아이고, 이거 한나절 걸리겠구만 이거. 설마 이쪽으로 오진 않겠지? 어? 야, 그림자가 이쪽으로 오는 것 같다? 어? 그림자가 이쪽으로 와? 뭐야? 뭐야, 나 들켜! 뭐야! 어! 자, 이번 할 게임은 스테이스틸 이라는 게임이고요. 데모 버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베트남 문화를 기반으로 1인칭 호러 게임이라고 하네요. 아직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아마 내용이 짧을 것 같긴 해요. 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진짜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시작이야. 이 건물에서 나가래. 방금 Get out building이라고 하니까. G flashlight. 열쇠가 필요하대. 잠겨있대. 아, 뭐야, 바로 옆에 있었네. 오케이, 열쇠. Z가 뭐야? 엥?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아, 기어가기구나. 이거 무슨 힌트? 힌트라기보다는 어떤 데모 버전의 스토리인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마이라는 어린 아이가 당했네. 살해당했어. 어떤 것 때문에 살해당했을까? 어? 떨어지긴 하네. 여기 또 두 번째 쪽지 있다. 그들은 헝이 그곳에 머물 계획이라는 걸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인정해야 할 것은 그것은 생각하면 저도 두렵습니다. 그리고 눈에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찔렀나봐. 이것도 열쇠가 있어야 되네? 뭐야, 오브젝트 업데이트? 뭔가 생성됐다는데?
열쇠가 열쇠가 없어.
한평생이 지난 후.
위에도 없어. 아, 여기 있네. 그냥 나무 판자 떼면 되네. 하나 떼고. 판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도대체 뭐가 있길래 여기 다 막아놨어. 주변을 좀 잘 살펴봐야겠다. 또 열쇠가 있을지도 몰라 이거. 어? 방금 내 발소리 들리지 않았나? 내 발소리인가? 마이의 살인사건 수사는 냉랭해진 것 같습니다. 범인이 허공으로 사라진 듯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결국 미스테리로 끝난 건가? 살해 현장이 일어났는데 뭐야 이거? 이번 옆으로 미네? 살해 현장이 일어났는데 이게 안 끝났네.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 거지? 조심, 조심. 조심. 얘가 마이인가? 마이가 맞나봐. 아, 잠겼어. 이거 빛나는 거 뭐지 이거? 어! 뭔가 먹었는데? 종이 조각? 아, 뭐야, 비밀번호 이거 뭔데? 이 주변에 뭔가 있나봐. 어! 왜 종이 조각을 계속 모으지? 종이 조각을 모으면은 뭔가 완성되는 게 있나 보다. 야, 중식 칼은 좀 다 모은 거 아니야? 오! 비밀번호 나왔어. 6193이야. 6193. 천천히. 어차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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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온다. 엎드려. 앉아있지 말고 엎드려. 아, 좀 빨리 좀 오세요. 너무 느려. 아이고, 이거 한나절 걸리겠구만 이거. 설마 이쪽으로 오진 않겠지? 어? 야, 그림자가 이쪽으로 오는 것 같다? 어? 그림자가 이쪽으로 와.
뭐야? 뭐야, 나 들켜! 뭐야! 어! 그러면 미리 빠르게 잽싸게 움직여서 어? 어우, 이 친구. 아! 아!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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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쩜 좋지? 인코스. 인코스. 아, 이거 어쩜 좋아, 이거.
꺼져!
방금 피했어.
아니야.
반드시 돌아오겠다. 잠깐, 6193이지? 비밀번호가 6193? 6193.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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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자, 잘 있으세요. 뭐 별거 없었네. 책이 많네. 여기 뭐 있다. 이번엔 금고야? 잠깐, 이거 뭐지? 이 동그라미 맞춰져 있어. 89. 이 애매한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잠깐만, 빨간색 뭐야 저거? 그러니까 176X34. 그러면 176X34는 비밀번호가 맞네? 9가 많잖아. 9. 일단 비밀번호가 176934 이렇게 해볼까? 옹? 옹? 바로 풀었는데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세상에. 바로 풀었어. 열쇠를 얻었고. 아, 뛰는 게 너무 느려. 근데 이 열쇠는 뭐지? 다시 나가야 돼? 어, 뭐야, 깜짝이야! 안 돼! 어어어어! 아! 아! 엥? 아니, 기껏 풀었는데 이게 이렇게 마무리 된다고? 자, 스테이스틸이라는 게임이었고요. 나름 공포적인 요소가 있고 또 이제 퍼즐 게임이 있었는데 퍼즐 게임은 약간 수학 문제 느낌이어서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요. 정식 오픈되면 무조건 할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좋아요.